어, 생활을 했습니다. 가출한 여학생의 아버지가 경찰서에 신고를 합니다. 가출 신고를 했고, 가출 신고란 사실을 나쁜 사람들이 알게 되어 이제 그 여학생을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돌려보내면서 이곳에서 있었던 일을 절대로 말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협박하고 다짐을 받은 다음에 돌려보냈는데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이 아이가 발설을 하게 되면 자기들이 잡히게 될 것 같은 두려움이 생겨서 그 다음 날 다시 여학생이 있는 집으로 와서 이 여학생을 불러냈고, 그리고 모텔에 감금을 시켜놓고 또 성매매를 시켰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가혹행위를 했는데 토산물을 먹게 하고 토사물을 먹게 하고 그리고 몸에다가 뜨거운 물을 붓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 가혹행위를 당하면서 결국 이 열다섯 살 된 여학생이 모텔 주변에 있는 주차장 한 구석에서 쇼크로 급성 심장 정지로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 불행한 일입니다. 이 사람들, 나쁜 사람들이 이 학생을, 이 여학생, 죽은 여학생을 매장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내리고 얼굴을 알아보지 못하도록 휘발유를 뿌린 다음에 그리고 불을 질렀다고 합니다. 불을 지른 다음에 시멘트로 흙과 그리고 돌을 비벼가지고 그 여학생을 말이죠, 매장을 시켜버렸습니다. 더 기가 막힌 일은 그 일에 가담한 사람들이 열다섯 살 된 여학생들이라는 거예요. 열다섯 살이면 고등학교 일 학년쯤 됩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쯤 되는 이 여학생이 같은 친구 여학생을 그렇게, 그렇게 했고, 그리고 성매매를 시키고 사체를 유기했, 유기했던 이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이 말입니다. 스물네 살, 스물다섯 살, 뭐 그쯤 되는 청년들이에요. 뭐 오늘날로 얘기, 지금 뭐 얘기하자면 한 뭐 대학생쯤 되겠죠. 갓 졸업했든지 대학생이든지. 그렇게 여섯 명이 공부를 해서 이 한 학생을 살해를 했다라는 겁니다. 아, 그 얘기를 지금 듣고 아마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경악을 금치 못할 겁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그런데 지금, 지금 우리 사회에 그게 일어난 일이에요. 김해 여학생 사건, 지금 일어난 사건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우리의 마음을 또 아프게 하는 것, 윤일병 사건이지요. 군대라는 닫혀진 공간에서 고참의 명령, 상관의 명령에 복종해야 될 일병 말이에요. 그런 구조 속에 있는 군인 한 사람이 인간으로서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짐승보다 더 못한 그러한 가혹한 행동을 당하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맞아 죽은 거예요. 맞아 죽은 거예요. 기어다니게 만들고 뱉은 가래를 핥게 만들고 변기를 핥게 만들고 뭐 이런 일들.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 아마 배웠다 하는 친구들일 겁니다. 아마 대학 다니다가 왔을지 모르겠어요. 아, 이와 같은 형상들은요, 죽음의 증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감기에 걸리면 목이 아프고 머리가 아프고 몸이 쑤시잖아요. 감기에 걸려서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것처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 이 민족이 죽은 사회이기 때문에, 많이 빠져서 죽어가고 있는 사회이기 때문에 그런 죽음의 증상들이 지금 그렇게 나타나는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사회가 죽어 있어요. 죽은 사회예요. 죽은 민족이에요. 죽어가는 사회, 죽어가는 민족입니다. 그래서 상상할 수 없는, 보통 사람이라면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지금 우리의 삶의 주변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데리고 뼈가 가득한 골짜기로 데리고 가십니다. 그리고 그 뼈를 사방으로 지나, 그 뼈가 있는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면서 그 뼈를 보게 하시는데, 에스겔, 에스겔이 본 그 뼈는, 골짜기에 가득한 뼈는요, 완전히 말라버린, 심이 많고 아주 말라버린 그런 뼈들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 마른 뼈들, 살점이 하나도 없고 윤기가 없고 그리고 바싹 말라버린 그 수많은 뼈들은 뭘 가리키느냐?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십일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어떤 소망도 희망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 말씀을 보면 뼈가 말랐다, 아무런 소망이 없다, 그리고 다 멸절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뼈가 말라버렸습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한 점의 소망도 가질 수 없는 그런 상태. 이것이 당시 이스라엘 민족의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을 버림으로 그들은 나라를 잃어버렸습니다. 바벨론이라는 거대한 나라에 고통을 당해야만 됐습니다. 마치 우리가 힘없어 일본, 일본에 의하여 식민 통치를 받았던 것처럼 이스라엘은 그 참 힘들고 어려운 그런 포로기, 그 상태가 어떤 상태냐? 마른 뼈처럼 윤기가 하나도 없고 완전히 바싹 말라버려 아무런 소망을 가질 수도 없는 완전히 죽어있는, 멸절되어져 있는 그런 상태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뼈들을 에스겔에게 보여주면서 에스겔에게 묻습니다. 야, 이 뼈들이 살아나겠느냐? 이 뼈들이 능히 살아나겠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에스겔이 하나님의 물음에 즉답을 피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생각한다면 살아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너무 말라버렸어요. 아무런 소망을 가질 수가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죽어 있다라는 거죠. 죽어 장사되어 무덤에 갇혀 있는 것과 같은 것이 당시 이스라엘의 상황이었기 때문에 에스겔이 즉답을 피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하십니다. 나는 모르겠습니다. 살아나지 못한다는 얘기지요. 주님이 하신다라. 그리고 공을 하나님께 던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어있는 것과 같은, 아니 죽음의 증상들이 나타나고 있는 이 사회, 새롭게 될 수 있을까요? 회복될 수 있을까요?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요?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살아날 수 있다라는 소망을 우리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해방기념주일입니다. 일제 삼십육 년 그 통치에서 해방됐다고 얘기하지만 죽음의 증상들이 가득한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과연 우리가 해방되었는지, 이 민족이 해방된 민족인지, 민족인지 의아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죽어있는 상태, 장사되어 무덤에 갇혀있는 죽음의 증상들이 가득한 이 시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회복될 수 있는 꿈을 꾸며 일어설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살아나는 길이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대언될 때, 대언될 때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무덤이 열, 무덤이 열리고 그리고 그들이 거기에서 살아나오는 위대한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말합니다. 내가 말을 줄 텐데 그 말을 가지고 그 마른 뼈들에게 외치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을 받은 에스겔은 주신 말씀을 대언하라는 거예요. 근데 에스겔이 본 마른 뼈들은 어떻습니까? 말씀을 설교, 말씀을 대언해야 되는데 말씀을 듣는 대상이 누굽니까? 마른 뼈예요. 말씀을 들으려면 귀가 있어야 되는데 귀가 없어요. 왜?
썩어서 귀가 없어요. 들을 수 있는 귀가 없어요. 바싹 말라버린 뼈만 가득한 곳, 거기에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라는 겁니다. 우습지 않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야, 재훈아, 너 공동묘지에 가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거라 얘기한다면 아무도 없는 공동묘지에 서가지고 제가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얘기하는 것 자체가 우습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마른 뼈들이 가득한 곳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은 들을 귀가 없습니다. 죽어버렸습니다. 말라버렸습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멸절됐습니다. 무덤에 장사됐습니다. 닫혀 있습니다. 갇혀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그런데 그 끝났 멸절되어진 그들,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라고 주님 말씀하고 있다는 사, 사실입니다. 캄보디아의 킬링필드, 킬링필드의 땅 캄보디아에 가면요, 뼈가 정시되어져 있는 곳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뭐 지금도 그래요. 땅을 파기만 하면 말입니다. 크메르 루즈군에 의하여 죽었던 수많은 사람들의 뼈가 지금도 발굴이 돼요. 역사를 잊지 말자고 하면서 말이 그 곳곳마다 말이에요. 그 마른 뼈들을 전시를 해놨어요. 유리로 해가지고 전시를 해놨는데 그게 마른 뼈예요, 마른 뼈. 아무런 소망도 없고 희망도 없는 그 마른 뼈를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대언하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에스겔이 순종합니다. 이게 참 중요한 말이에요. 우스꽝스러운 얘기예요. 어떻게 저 말씀을 선포한다고 되겠어? 의심이 들지요. 왜? 죽었으니까, 마른 뼈니까, 소망이 하나도 없으니까. 그런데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그냥 순종합니다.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기를 시작합니다. 마른 뼈를 향해서 대언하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들을 수 있는 귀가 없었던 마른 뼈, 죽어있는 마른 뼈, 그 뼈들이 이 뼈, 저 뼈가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 뼈들이 서로 연결되기 시작했고, 힘줄이 생기고 살이 덮이고 그 가죽이 덮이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이 너무 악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 듣지 않아. 우리는 그렇게 많이 하지요. 뭐 열두 시가 넘어서 일본가, 술집이 많은 일본가 앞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대언한다고 그 사람들이 변화되겠어? 뭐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우린 그 주님을 믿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 빛이 있으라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니까 혼돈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 빛이 생겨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소도, 열매 맺는 나무도, 하늘의 공주, 공중에 나는 새도, 하늘의 해와 달과 별도 말씀으로 창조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대언될 때, 선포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 무덤문을 여시고 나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선포할 때 병자가 치유되잖아요. 달리다굼 선포할 때 죽은 소녀가 일어나잖아요. 에바다 선포할 때 막혀있던 눈이 열리잖아요. 막혀있던 귀가 열리잖아요. 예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고 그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이 오늘 선포되고 대언될 때 이 말씀이 무덤을 열고 죽어있는 자를 다시 살려 나오게 하는 능력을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이 마음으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곳마다 변화가 일어납니다. 지금 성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나는 마른 뼈와 같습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그냥 그냥 사는 겁니다. 혹시 그러신 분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대언되어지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가슴에 품고 아멘으로 화답하며 그 말씀을 따르겠다. 그래서 말씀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딱 세워놓게 될 때 마른 뼈와 같은 여러분의 삶의 지경이 다시 회복되고 장사되어 무덤에 장사되어 죽어있는 무덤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의 생애 가운데 일어난다라는 믿음을 갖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이 어떻습니까? 이 살아있는 말씀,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인데 여러분 지금 말씀 생활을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때마다 나오셔서 말씀을 귀담아 듣고 하나님, 이 말씀이 나를 살립니다. 이 말씀을 나의 삶 가운데 굳게 세워놓고 나가게 될 때 여러분도 살고 이 민족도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수 있다라는 그런 소망을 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며 청종하고 또 이 말씀을 선포함으로 하나님께서 가져다 주시는 능력으로 새로운 세계를 맞이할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성령 충만입니다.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말합니다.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명령합니다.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 살, 살아나게 하리라. 이게 선포를 합니다. 생기를 향해서 선포하는 거예요. 생기를 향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놀라운 은혜, 능력, 생기에 대해서 선포하니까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게 막 살아나는 거예요. 살아나서 극히 큰 군대가 되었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큰 군대, 느껴지는 이미지가 뭡니까? 힘이 있지요. 뭔가 할 수 있지요. 역사가 일어나지요. 다시 살아난 거지요. 생기를 향해서 명령할 때 그런 일들이 일어난 거예요. 오늘 에스겔서 일 장, 삼십칠 장 일 절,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열한 번 나옵니다. 잘 한번 보세요. 무덤을 열고 나오게 하리라. 그리고 잃어버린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아, 누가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할 수가 없어요. 왜? 마른 뼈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서는 그 능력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열한 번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두 번째 많이 나오는 단어가 누아크라는 단어입니다. 누아크라는 단어는 열 번 나오는데 이 누아크라는 단어가 어떤 말로 번역되어 나오느냐? 생기, 영, 바람, 사방 뭐 이런 말로 나타나고 있어요. 누아크는 하나님의 영을 말합니다. 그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과 관계되어서는 성령을 말합니다. 성령 충만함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열 번 지금 본문 말씀에서 강력하게 지금 선포되고 있는 것은 성령 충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겁니다. 성령 충만함, 하나님의 영, 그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마른 뼈 가운데 임하니까 그 마른 뼈가 다시 살아났다라는 사실입니다. 무덤 문이 열리고 그들이 살아나왔다라는 사실입니다. 성령께서, 성령 하나님이 그 역사를 이루신다는 거죠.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생명을 줍니다. 회복시킵니다. 다시 살리는 힘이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임하면, 성령이 임하면 죽어있는 이 사회가 새로워질 수 있고 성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새로운 소망과 희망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 육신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내 영을 너희에게 줄 텐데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할 것이다. 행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뭐를요? 성령을 주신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 장 말씀을 보면 사랑하는 제자들, 절망 가운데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 평화를 빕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마지막 하신 말씀이 뭔지 아세요? 숨을 마치 생기를 불어넣는 것처럼 말이에요. 쉬시면서 숨을 숨을 쉬시면서 성령을 받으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성령을 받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말씀을 보면 성령을 받으라 말씀을 받은, 약속을 받은 이 제자들이 열심으로 전심으로 약속하신 성령을 기대합니다. 간절히 사모하며 구합니다. 찾아요. 두드려요. 약속하신 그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그 성령께서 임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예수님의 삶 가운데 일어났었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기를 시작합니다. 병자가 치유됩니다. 귀신이 쫓겨납니다. 죽은 자가 살아납니다. 그리고 죽어있는 것과 같은 사회가 새롭게 변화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사도행전의 역사입니다. 감옥 옥문이 열립니다. 옥문이 열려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뭐가요? 성령 충만하게 받으니까. 가정이 바뀝니다. 심령들이 새로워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대언될 뿐만 아니라 동시에 희망이 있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면 마른 뼈 소망 없이 멸절되어진 그 상황 가운데서도 무덤 문이 열리고 다시 나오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능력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하면 주신다 약속하셨어요. 찾으면 찾는다 약속하셨어요. 두드리면 열린다 말씀하셨는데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줄 아세요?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마른 뼈처럼 시들시들 힘들고 어렵게 지내면서도 길이 있는데, 능력받는 길이 있는데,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신다는데, 그 성령의 능력을 받으면 무덤 문이 열리고 다시 살아나 걸어나올 수 있을 텐데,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을 텐데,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구하지 않습니다. 찾지 않습니다. 절대 믿음의 기도는 절대 믿음의 기도는 기적을 일으킨다라는 설교를 했습니다. 절대 믿음을 갖고 기도하는 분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지막 이렇게 한탄하십니다. 믿음이 없는 세대요. 믿음이 없는 세대요. 믿음이 없는 세대요. 이 세대가 믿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 성령이 임하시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마른 뼈도 다시, 다시 살아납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새로운 날이 밝아올 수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하세요. 찾으세요. 두드리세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이 민족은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새롭게 변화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사모하세요. 성령을 사모하세요. 그리고 주님만을 기대하시면서 은혜를 바라보고 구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성도 여러분들, 마른 뼈와 같은 이 사회의 민족이 다시 살아나고 여러분의 민, 여러분의 삶이 새롭게 변화된다라는 확신을 갖고 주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정말 목숨을 건 기도, 마음을 다한 간구, 하나님의 말씀을 적게 사모하면서 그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구해서 하나님의 권능으로 무덤이 열려지고 다시 살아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하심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가족, 이 민족 공동체 위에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인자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듣게 하신 주님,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간절한 마음으로 약속하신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듣고 잊어버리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살, 나를 살린다라는, 이 민족을 살리고 내 가정을 살린다라는 믿음을 갖고 그 말씀을 가슴 심비에 새기게 하시고, 이 말씀을 경청하게 하시고, 이 말씀을 청종하게 하시고, 그리고 이 말씀을 대언하여 아버지 죽어있는 이 사회를 아버지 다시금 살려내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다시 살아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절망하고 있는 이들이 이제 소망을 갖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